맞아 위임 및 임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위임 예식을 주관하신 위임국장 노회장 영등포교회 김정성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후에 귀한 말씀을 증거해 주시고 아름다운 축시로 축하해 주신 우리 안산제일교회 원로 목사님, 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순서에 따라 기도해 주신 우리 영서시찰장 여도제일교회 박대준 목사님과 성경 봉독해 주신 노회회계 남동교회 유경상 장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권면으로 귀한 말씀을 해주신 우리 전 노회장 남동교회 김상영 목사님과 축도를 해주실 김규 원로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노회서기 세영교회 곽근열 목사님과 노회 총무이신 이호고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영등포노회 장로회 회장 고희한 장로님과 임원들에게 감사를 드리며 남성교회 연합회장 이계창 장로님과 임원들, 여전도회 연합회장 송목성 권사님과 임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김경우 목사님 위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먼 길 오신 안산제일교회 교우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일꾼을 세움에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위하여 오신 임직자 가족들과 내 외빈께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식을 위하여 여러 부서 부서에서 협력해 주시고 섬겨주신 우리 양평동교회 교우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와 고마움을 전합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배가 끝나면 아, 사식위원들과 임직자의 사진 촬영이 있은 후 임직자 가족들의 개인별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제가 순서대로 호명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예배 후 나가시면서 교회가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한 점씩 꼭 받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잔치에 먹는 것이 없으면 안 되죠. 네, 아주 맛나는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내원, 안내위원들의 안내를 받아 모두 맛있는 식사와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 그 장소는요, 사식위원들은 지하 새가족실에서 어, 음식을 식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장로회와 남성교회는 지하 중등부실, 여전도회는 지하 소, 어, 회의실에서 식사하시면 되겠고요. 안산제일교회 교우들은 일 층에 마련된 소예배실에서 식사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양평동교회 교우들은 외부 손님들에게 먼저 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차 광고입니다. 주민회관 주차장을 이용하신 분들은 지금 기간이 시범 운영 기간이라 요금은 안 내셔도 되니까 그냥 무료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찬송가 이백팔 장 일 절.